수학을 사랑하는 여러분, 안녕하세요. 눈은 반짝, 귀는 쫑긋. 우리 모두 구구단랜드로 출발해보아요. 곱셈구구 문제를 잘 해결하면 여러분은 구구단랜드의 다양한 놀이기구를 이용할 수 있을 거예요. 선생님과 함께 곱셈구구 열심히 배울 준비 되었나요?
구구랜드 진짜 재밌다. 우리 벌써 놀이기구 3개에 버스도 탔다. 정말? 곱셈구구 외우고 나서 놀이기구 타니까 더 뿌듯해. 너 이번에 뭐 타고 싶어? 나는 빵빵 놀이터랑 두근두근 해적선 타고 싶어. 그 두 개가 구구랜드에서 추천하는 놀이기구래. 얼른 타러 가자. 4단과 8단 곱셈구구를 외우면 빵빵 놀이터와 두근두근 해적선 티켓을 드려요. 선생님, 저희 4단하고 8단 곱셈구구 얼른 배우고 싶어요. 나와주세요.
짠! 선생님 등장! 빵빵 놀이터의 자동차와 두근두근 해적선을 타려면 4단 곱셈구구랑 8단 곱셈구구를 열심히 배워야겠는데요. 먼저 자동차에 타고 있는 어린이의 수를 알아봅시다. 4명씩 타고 있는 자동차가 4대 있으니까 4 곱하기 4이고 4를 4번 더해보면 16명인 것을 알 수 있어요. 자동차 5대에 타고 있는 어린이는 4명씩 5묶음이니까 4 곱하기 5라고 쓰고 4를 5번 더하면 어린이는 모두 20명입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선생님과 함께 4단 곱셈구구와 8단 곱셈구구를 알아보도록 해요. 자동차가 한 대씩 늘어날 때마다 어린이는 몇 명씩 많아지나요? 자동차가 4대에서 5대로 한 대 늘었고 어린이는 16명에서 20명으로 4명 많아졌어요. 그러므로 자동차가 한 대씩 늘어날수록 어린이는 4명씩 많아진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동그라미를 그려서 4 곱하기 5는 4 곱하기 4보다 얼마나 더 큰지 알아봅시다.
4 곱하기 4는 4개씩 4묶음이니까 동그라미는 모두 16개입니다. 그렇다면 4 곱하기 5는 4 곱하기 4보다 동그라미를 몇 개 더 그리면 될까요? 그렇죠. 4개를 더 그리면 됩니다. 4 곱하기 5는 4 곱하기 4보다 4개씩 한 묶음이 더 많기 때문에 4 곱하기 5는 4 곱하기 4보다 4만큼 더 큽니다. 4 곱하기 5를 계산하는 방법을 말해볼까요? 우선 여러분이 쉽게 떠올릴 수 있는 방법으로 4씩 여러 번 더하는 방법이 있어요. 4 곱하기 5니까 4를 몇 번 더하면 될까요? 그렇죠. 5번 더하면 되겠죠? 이렇게 해서 20을 구할 수 있어요. 4 곱하기 4가 16이라는 것을 이용해서 4 곱하기 5를 계산할 수도 있어요. 4 곱하기 5는 4 곱하기 4보다 4만큼 더 크다고 했으니까 16에 4를 더해서 4 곱하기 5는 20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4단 곱셈구구를 그림을 통해 알아봅시다. 4개씩 연결된 큐브가 6묶음 있으니까 4 곱하기 6이고 4 곱하기 6은 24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연결 큐브가 7묶음으로 한 묶음 늘었으니까 4 곱하기 7. 4 곱하기 6보다 한 묶음 더 많아졌으니까 4만큼 커진 28이 되겠네요. 4개씩 연결된 큐브가 8개 있으면 4 곱하기 8. 곱하는 수가 1씩 늘어날수록 두 수의 곱은 4씩 늘어나고 있으니까 4 곱하기 8은 32입니다. 이제 4단 곱셈구구를 완성해 볼까요? 4에 1부터 9까지의 수를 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4 곱하기 1은 4, 4 곱하기 2는 8, 4 곱하기 3은 곱하는 수가 1씩 커질 때 두 수의 곱은 4씩 커지고 있으니까 12. 그러면 4 곱하기 얼마가 16일까요? 그렇죠. 4.
4 곱하기 5는 16에서 4 커진 20. 4 곱하기 6은 24. 그럼 4 곱하기 얼마가 28인가요? 맞습니다. 7. 4 곱하기 8은 28에서 4 커진 32. 4 곱하기 9는 32에서 4 커진 36이 되겠네요. 이와 같이 4단 곱셈구구에서는 곱하는 수가 1씩 커지면 그 곱은 4씩 커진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럼 친구들과 함께 반짝반짝 구구송 4단을 불러보세요.
4 1은 4, 4 2 8, 4 3 12, 4 4 16, 4 5 24, 6 24, 4 7에 28, 4 8에 32, 4 9 36. 곱하는 수 1씩 커지면 곱의 값은 4씩 커져요.
두근두근 해적선 티켓을 얻기 위해 8단 곱셈구구를 알아봅시다. 놀이기구 한 줄에 어린이가 8명 타고 있어요. 놀이기구 두 줄에는 어린이가 모두 몇 명일까요? 8명씩 두 줄이니까 8 곱하기 2. 8을 두 번 더하면 16, 16명이네요. 그렇다면 놀이기구 세 줄에는 어린이 몇 명이 타고 있을까요? 8명씩 세 줄이니까 8 곱하기 3이고 8을 세 번 더해보면 24명이네요. 놀이기구에 한 줄씩 더 타면 어린이는 16에서 24로 8명씩 많아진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8 곱하기 3은 8 곱하기 2보다 얼마나 더 큰지 동그라미를 그려볼까요? 8 곱하기 2는 동그라미가 몇 개씩 몇 묶음일까요? 8개씩 두 묶음이지요. 8 곱하기 3은 8 곱하기 2보다 동그라미를 몇 개 더 그리면 될까요? 그렇죠. 8개를 더 그리면 되겠죠. 동그라미를 세어보니 8 곱하기 3은 8 곱하기 2보다 8만큼 더 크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제 8단 곱셈구구 만드는 방법을 알아볼까요? 첫 번째 방법은 곱하는 숫자만큼 8을 계속 더해주면 됩니다. 곱하는 수가 2면 8을 2번 더하고 곱하는 수가 4면 8을 4번 더하면 됩니다. 두 번째로 앞의 곱에 8만큼 더하는 방법으로도 8단 곱셈구구를 만들 수 있습니다. 8단 곱셈구구 만드는 방법을 알아보았으니까 8단 곱셈구구를 완성하러 가볼까요? 곱하는 수만큼 8을 여러 번 더해도 되고 앞의 곱의 값에 8씩 더해주어도 됩니다. 두 가지 방법을 기억하면서 8단 곱셈구구 네모칸을 채워봅시다. 8 곱하기 1은 8, 8 곱하기 2는 16, 8 곱하기 얼마가 24? 8 곱하기 3은 24. 8 곱하기 4는 곱하는 수가 1씩 커질 때 두 수의 곱이 8씩 커지고 있으니까 32. 8 곱하기 5는 40. 8 곱하기 6은 40에서 8만큼 커진 48. 그 다음 8 곱하기 얼마가 56일까요? 그렇죠. 7. 8 곱하기 8은 64. 8 곱하기 9는 72가 됩니다. 8단 곱셈구구를 완성해 보니까 곱하는 수가 1씩 커지면 곱은 8씩 커진다는 것을 알 수 있겠죠? 그럼 반짝반짝 구구송 8단을 같이 불러봅시다.
8 1은 8, 8 2 16, 8 3 24, 8 4 32, 8 5 48, 6 48, 8 7 56, 8 8 64, 8 9 72. 곱하는 수 1씩 커지면 곱의 값은 8씩 커져요.
장난감의 수를 알아보겠습니다. 4단 곱셈구구로 나타내려면 몇 개씩 묶어야 하나요? 그렇죠. 4개씩 묶으면 몇 묶음? 모두 6묶음이 나오니까 4 곱하기 6. 4 곱하기 6은 얼마? 4단 곱셈구구 마음속으로 외워볼까요?
4 곱하기 6은? 맞아요. 24. 이번에는 똑같은 장난감을 8단 곱셈구구로 알아봅시다. 몇 개씩 묶어야 하나요? 네, 8개씩 묶으면 모두 3묶음입니다. 그러면 8 곱하기 3은? 맞아요. 24. 선생님과 문제를 해결해 보도록 해요. 그림을 보면 몇 개씩 몇 묶음인가요? 그렇죠. 4개씩 5묶음이니까 4 곱하기 5. 4 곱하기 5는 20입니다. 복숭아가 모두 몇 개인지 알아볼 거예요. 옳은 방법을 같이 찾아봅시다. 먼저 복숭아가 한 상자에 몇 개씩 들어있나요? 네, 한 상자에 8개씩 4상자 있습니다. 기역부터 보겠습니다. 8개씩 4상자니까 8을 4번 더하면 복숭아의 개수를 구할 수 있겠죠? 니은, 8개씩 3상자에 8을 더하면 총 4상자만큼이니까 니은도 맞네요. 디귿, 3 곱하기 8은 3개씩 8상자라는 얘긴데 지금은 8개씩 4상자니까 디귿은 틀렸네요. 리을, 8 곱하기 4. 8개씩 4상자니까 당연히 맞겠죠? 옳은 방법은 기역, 니은, 리을입니다. 마지막 문제입니다. 4 곱하기 1은 4, 4 곱하기 3은 12, 4 곱하기 4는 12에서 4만큼 더하면 되니까 16, 4 곱하기 7은 28. 이번에는 8단으로 가볼까요? 8 곱하기 1은 8, 8 곱하기 3은 24, 8 곱하기 4는 8 곱하기 3에서 8만큼 커진 32, 8 곱하기 7은 56이 됩니다.
오늘 배운 내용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4단 곱셈구구는 곱하는 수가 1씩 커지면 두 수의 곱은 4씩 커집니다. 8단 곱셈구구는 곱하는 수가 1씩 커지면 두 수의 곱은 8씩 커집니다. 오늘 배운 4단과 8단 곱셈구구 어땠나요? 영상이 끝나면 3번씩 반짝반짝 구구송을 꼭 불러보세요. 4단과 8단 곱셈구구를 외울 수 있다면 여러분은 구구단랜드의 추천 놀이기구인 빵빵 놀이터와 두근두근 해적선 티켓을 얻을 수 있을 거예요. 오늘도 미션 성공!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